이번에 공개된 로키의 세 번째 에피소드에선 로키와 레이디 로키의 관계가 집중적으로 조명되었다는 점이 가장 큰 특징이 아니었나 싶은데요. 그 이름이 실비로 밝혀진 레이디 로키는 앞선 에피소드에서 보여주었던 것처럼 이번 에피소드의 초중반까지만 해도 로키를 믿지 못하는 모습이었지만 실비는 로키와 어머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며 서서히 그 경계심을 풀게 되고 결국 에피소드의 후반부에선 초중반부와는 달리 무척 가까워진 듯한 모습을 볼 수 있었죠.
I'm Sylvie now. Yeah.
참고로 프리가와 꽤 오랜 시간을 함께 지내며 여러 마법을 배우고 오딘과 프리가로부터 자신이 입양아라는 사실도 듣지 못했지만 우연한 기회에 자신이 입양되었다는 것을 알게 된 로키와는 달리 실비는 자신이 입양되었다는 것을 직접 전해들어 이미 알고 있었다고 언급했다는 점이나
No, I knew I was adopted.
What? They told you?
Yeah.
인챈트 마법도 스스로 체득한 것이고 어머니에 대한 기억 역시 거의 없다고 언급했다는 점, 그리고 결정적으로 살면서 이렇게 많이 걸어본 적이 없다라는 로키에게 그거 참 행복한 인생을 살았네 라는 식으로 언급하는 것을 보면
You know, I don't think I've ever walked this much in my life.
That's a pretty good life.
나름 아스가르드의 왕자로서 대접받아왔던 로키와는 정반대의 삶을 살아왔던 것을 예상해 볼 수 있었습니다. 때문에 출생의 비밀을 알게 된 이후 아스가르드에 대한 악감정을 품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스가르드의 멸망이 다가오자 이를 구하는 것을 택했던 로키는 마치 아스가르드인으로서의 자긍심을 상징하는 듯한 거대한 쌍뿔 투구를 쓰고 있던 것과는 달리
Your savior is here!
실비는 한쪽 뿔이 부러진 투구를 쓰고 있는 모습을 통해 그녀가 로키로서 혹은 아스가르드인으로서의 자긍심을 상당 부분 잃었다는 것을 유추해 볼 수 있었죠.
I'm sorry, but I'm not calling some faded photocopy of me Loki.
Good, because that's not who I am anymore. I'm Sylvie now.
물론 이 같은 내용은 자신을 로키라고 칭하는 로키에게 나를 그렇게 부르지 말라고 수차례 언급하는 그녀의 모습을 통해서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부분이기도 했고요.
Of course I do. Not the only tech-savvy Loki.
Don't ever call me that.
게다가 실비는 내가 시작한 일은 내가 끝맺음을 지어야겠다라는 식으로 언급한 것을 보면
Got it.
And as soon as I turn that tempad back on, I'm going straight back to the T V A to finish what I started.
Good.
그녀가 아스가르드에 복수하기 위해 무언가 일련의 사건을 저질렀지만 이러한 사건이 신성한 타임라인을 해치게 되었고 결과적으로는 티브이에이까지 개입하게 되어 그녀가 계획했던 복수의 수준을 아득히 넘어선 결과가 발생한 것, 즉 아스가르드 자체가 리셋이 되어버린 것이고 이에 뒤늦게 자신의 행동을 후회하게 된 실비가 티브이에이에 복수하고자 하는 것이 아닐까 싶기도 하네요.
그리고 이번 에피소드에선 로키에게 상대방을 enchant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하는 실비가 티브이에이의 젊은 요원은 머릿속이 완전히 난장판이었다. 마치 모든 게 구름에 가려진 듯 했다. 나는 그 요원을 enchant하기 위해 그녀가 티브이에이에서 일하기도 전에 수백 년 전 기억을 되살려야만 했다. 그 요원은 마가리타를 좋아하던 지구의 일반적인 사람이었다. 라고 언급하는 장면을 통해
That young soldier from the T V A, her mind was messed up, everything clouded. I had to pull a memory from hundreds of years prior, before she even fought for them.
앞선 분석 영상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티브이에이의 모든 요원은 타임키퍼스가 창조한 것이 아니라 자신을 자칭 타임키퍼스라고 불러주길 원하는 누군가에 의해 정신조종을 당하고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어 이는 앞서 언급했던 것처럼 티브이에이 자체가 완다비전 당시의 웨스트뷰 마을과 비슷한 상태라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 이처럼 실비로부터 enchant를 당했던 씨 이십일과 비 십오 요원은 모두 enchant에서 풀려난 직후 그 상태가 마치 웨스트뷰 마을 주민들이 정신지배에서 풀려났던 것과 비슷했던 것을 미루어 본다면 실비가 의도한 바는 아니겠지만 그녀의 enchant 마법은 타임키퍼스의 정신지배를 중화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이고, 이로 인해 비 십오 요원처럼 실비에게 enchant를 당했던 요원은 향후 타임키퍼스에 대항하는 역할로 재등장하게 될 가능성이 더욱 높지 않을까 싶네요. 또 이번 에피소드에선 마법은 티브이에이에서 통하지 않는다 라고 언급했던 렌슬레이어의 말처럼
Damn it, why won't it work?
Magic powers. They're no good in the T V A, Mister Laufeyson.
실비의 enchant가 티브이에이 내부에서는 전혀 통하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앞서 티브이에이 자체는 물론이고 티브이에이를 구성하는 에이전트들까지 모두 타임키퍼스가 창조한 것이라고 믿고 있는 모비우스의 말과는 달리
Three magic lizards created the T V A, and everyone in it, including you.
Timekeepers, right? Including me.
티브이에이의 에이전트는 모두 정신조종을 당하고 있었을 뿐이라는 것을 고려해본다면 앞선 영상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티브이에이 자체도 자칭 타임키퍼스라는 존재가 창조한 것이 아니라 타임키퍼스의 정체로 예상되고 있는 정복자 캉이 미래의 기술을 이용해 시간여행을 하던 중 널 타임존이라고 불리는 공간, 즉 시간의 영향을 받지 않는 공간을 발견하게 되어 이곳에 자신만의 왕국을 건설한 것이고, 이를 체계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수단으로 각기 다른 타임라인에서 납치한 사람들의 기억을 조작해 이를 티브이에이라는 이름하에 조직화하여 통제하고 있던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러한 티브이에이 요원들을 실질적으로 조종하고 지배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 바로 렌슬레이어와 미스 미니츠가 아닐까 싶고요.
For all time. Always.
참고로 앞선 영상에서도 언급했지만 이러한 티브이에이 내부에서 로키와 실비의 마법이나 인피니티 스톤이 작동하지 않는 것은 널 타임존이라는 공간 자체가 시간의 영향을 받지 않는 곳, 즉 외부로부터 작용하는 그 어떠한 힘도 개입되지 않는 곳이기 때문임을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앤트맨 이 편에선 원작 코믹스의 정복자 캉이 본거지로 삼고 있는 림보 차원 속 도시 크로노폴리스와 매우 흡사한 공간이 양자 영역 속에서 발견되었다는 점과 이 림보 차원이라는 공간 역시 원작 코믹스에선 시간의 영향을 받지 않는 공간이라는 식으로 묘사되고 있는 점을 미루어 본다면 티브이에이가 존재하고 있는 공간은 이러한 양자 영역 속 도시의 한 부분일 가능성도 조심스럽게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이번 에피소드에선 실비의 인챈트 마법은 로키에게 통하지 않는다는 점과
What are you doing?
로키와 실비는 어느새 서로의 앞에서 잠에 취하고 술에 취할 만큼 서로에 대한 신뢰가 어느 정도 쌓였다는 점, 술에 취한 로키가 한 잔 더를 외치는 것은 과거 토르의 모습을 연상시키는 장면이었다는 점, 그리고 무엇보다 좀처럼 볼 수 없었던 로키의 다양한 마법을 볼 수 있었다는 점은 상당히 인상적인 부분이었죠. 이 중 특히 로키의 아이덴티티 컬러라고 할 수 있는 녹색빛의 공격 마법이 등장했다는 점이나 에피소드의 마지막 부분, 무너지는 건물을 되돌리는 장면은 상당히 놀라운 부분이었는데, 이는 어린 시절 프리가가 로키에게 꽃을 개구리로 바꾸거나 물 위에서 불꽃놀이를 하는 등 불가능할 것만 같은 마법을 보여주며 너는 그 어떠한 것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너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했다 라고 언급했다는 것을 보면
And it all seemed impossible. But she told me that one day I'd be able to do it too, because... because I could do anything.
프리가는 어린 시절부터 로키에게 잠재되어 있던 마법적인 재능을 알아봤던 것이고, 로키는 인챈트 마법은 내가 스스로 터득한 것이라는 실비의 대답을 통해
I taught myself.
Whatever it is. You taught yourself that magic.
Yeah, I did.
마법은 누군가에게 반드시 배워야만 하는 것이라는 고정관념에서부터 벗어나게 되면서 자신에게 내재되어 있던 잠재 능력이 깨어나게 된 것으로 유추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같은 로키의 마법적 잠재 능력에 대한 떡밥은 과거 오딘이 자신마저 속였던 로키의 마법을 두고 내 어머니가 무척 자랑스러워할 것이다 라고 언급했던 장면을 통해서도 알 수 있었던 것이기도 했고요.
Loki left your magic.
<laughs> Took me quite a while to break free from your spell. Frigga would have been proud.
아무튼 이번 에피소드에선 실비가 가지고 있던 템패드에 저장된 여러 아포칼립스 중 가장 최악의 아포칼립스라고 할 수 있는 이천칠십칠 년에 르멘티스 원에 불시착한 로키와 실비가 해당 타임라인을 벗어나기 위해 고군분투하던 중 마지막 희망이라고 할 수 있는 대피선마저 박살나는 것을 눈앞에 두고 망연자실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 현재 이러한 로키와 실비는 해당 타임라인을 벗어날 수 있는 수단인 템패드와 대피선이 모두 박살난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상 해당 타임라인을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전무한 상황이지만, 앞서 티브이에이는 실비가 아포칼립스를 앞둔 타임라인을 계획적으로 이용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된 만큼 다음 에피소드에선 이러한 로키와 실비를 붙잡기 위해 여러 아포칼립스를 떠돌던 티브이에이가 이들을 발견하게 되고, 그렇게 티브이에이의 템패드를 이용해 로키와 실비가 해당 타임라인을 탈출할 수 있게 된다는 스토리가 그려지게 될 가능성도 조심스럽게 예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올원이었습니다.